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한사부. 장보고 오면 항상 뭔가 빠지거나 불필요한 것만 한가득. 장보기도 전략입니다. 고수들은 이렇게 장봅니다. 꿀팁 일, 장보기 전에 무조건 메모 or 체크리스트 만들기. 장보러 가기 전 냉장고 점검, 필요한 것만 list up. 계획 없이 장보면 꼭 이만 원 더 씀. 진짜예요. 꿀팁 이, 장보기는 식사 후 오전 시간대 추천. 공복 상태로 장보면 과소비 확률. 오전엔 진열도 잘 돼 있고 할인 품목도 많아요. 꿀팁 삼, 십 일 묶음 세트 무조건 좋은 건 아님. 실제로 다 먹지 못하면 비싸게 산 낭비가 될 수 있어요. 소분 가능한 식재료 위주로 구매하세요. 꿀팁 사, 보관 가능한 식재료를 중심으로 장보기. 냉동 가능한 채소, 건조식품, 육류 보관이 쉬워요. 계획형 소비, 쓰레기 줄이고 지갑도 지킵니다. 꿀팁 오, 마트 앱 할인 쿠폰 포인트 적립 챙기기. 고수들은 앱에서 할인 정보부터 확인하고 움직입니다. 포인트도 쌓이면 월말에 은근 든든한 지원금. 이 팁 적용하고 장바구니 무게는 줄고 알차짐은 두 배. 지혜로운 소비가 진짜 살림 고수의 시작입니다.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꾹, 구독 꾹, 정보왕 한사부.